35번 보면 17학년도 6월 평가원 문제죠. Fx가 x제곱 빼기 8 자연상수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극소값 a와 극대값 b를 갖는다 라고 돼 있어. 자, 극대극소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미분을 해줄 거야. 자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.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죠. 앞에 마이너스 1이 미분돼서 곱해지니까 다음과 같이 되죠. 자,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묶이게 되니까 2x 빼기 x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묶이네요. 그쵸? 얘는 항상 양수야. 그럼 음양을 결정하는 건 얘죠. 그쵸? 즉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 이렇게 됐고요. 마이너스 x로 이렇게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돼서, 그쵸? 보면은 마이너스 2랑 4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이게 도함수의 완벽한 그래프는 아니야. 하지만 이를 통해서 도함수가 어디를 경계로 음양이 결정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즉, 여길 보면 감소하다가 증가해서 극소값, 여길 보면 증가하다가 감소해서 극대값을 갖지. 그치? 즉 f-2를 구한 게 극소값에 해당되는 a, f4는 극대값에 해당되는 b가 됩니다. 그래서 계산해서 곱해주시면 돼요.